깊은 곳에 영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제 여러 군데서 여러 다른 표현으로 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칠 장 봅시다. 명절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는. 예, 여기 배라는 것이 바로 가장 깊은 곳을 말하는 것이죠. 가장 깊은 곳. 어, 성경에는 그게 우리의 창자, 뭐 마음, 심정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곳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게 뭐예요? 성령을 말하는 것이죠. 성령을. 예, 우리 안에서 성령이 솟아난다라는 것이죠. 자, 에스겔서 삼 장 삼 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시작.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 달기에 꿀. 예, 말씀을 이 창자에 채워 넣더라. 이 영, 영 가장 깊은 곳에 그 말씀을 채워 넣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은 지식 머리에 두는 것이 아니고 우리 가장 깊은 곳에 영, 영이 머무는 곳에 그 말씀을 넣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다른 곳에서는 여기 마음, bowels라고 했는데 마음, 그게 꼭 창자를 말하는, 또 창자, 성경의 창자를 말하고 있는데 창세기 사십삼 장 요셉이 시작. 요셉이 아우를 인하여 마음이 타는 듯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여기 마음이 창자, 가장 깊은 곳에서 눈물이 났다라는 거예요. 백십일 페이지에 보면 또 이게 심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시작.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 이 영이 좁아졌다라는 거예요. 여기 심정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심정. 또 어떤 곳에서는 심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여기 심장이 또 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영이라는 것. 그래서 이 영이라는 것이 심장, 뭐 창자, 마음, 배 여러 곳에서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백십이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를 어떻게 받으세요? 네, 하나님의 인도의 최고의 좋은 방법, 말, 어, 최고의 좋은 방법은 말씀입니다. 예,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게 객관적인 진리, 말씀, 주관적인 진리 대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죠. 자, 일 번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이 강력한 하나님의 인도의 강력한 증거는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가지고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먹지 말게 하렴. 기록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이렇게 나오죠. 기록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말씀드렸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예. 꼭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꼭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네. 자, 성령의 증거가 있습니다. 성령의 증거는 이 번, 영의 증거, 또 우리 양심 가운데 성령께서 말씀하세요. 양심 가운데. 이 사람에게 돈을 줘라. 저 사람에게 월화수를 줘라. 월화수 맞나요? 아니, 월화, 그거 뭐죠? 설화수. 어, 내가 이제 월화수를, 설화수를 주라. 주여. 저희가 화장품을 안 써봐가지고요. 예, 설화수를 줘라. 예, 이게 다 양심의 소리, 영의 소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삼 번도 영의 소리, 양심의 소리, 내적인 음성이 있습니다. 자, 먼저 봅시다. 오른쪽에 보면 백십삼 페이지에 보면 영의 증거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무릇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 아들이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 하나님 자녀인 것을 증거하나니. 예. 성령께서 우리 영에게 역사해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는데 왜 그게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사랑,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계획, 하나님으로 받는, 받는 섭리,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출발하는데 그것들을 확신시켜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네. 그래서 성령의 음성 앞에 우리가 아주 민감해야 하는 것이죠. 로마서 구 장 일 절 내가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고 내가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를, 예, 내가 고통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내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정말 저들이 완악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내 양심의 고통을 느껴요. 양심이 말한단 말이죠. 예. 저 형제 사랑하라, 저 형제에게 돈을 갖다 주라 했는데 내가 사랑하지 않을 때는 내 양심이 어떻게 해요? 고통을 받아요. 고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형제 자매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라고 했을 때 기도하지 아니하면 어때요? 그 형제를 볼 때 양심의 고통이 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삼 절 이로 인하여 시작. 이로 인하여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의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를 위하여 안심을. 예. 여기 보면 그의 마음이라는 게 킹 제임스 버전에는 His spirit, 그의 영이 was refreshed, refreshed by you, 너희에 의해서 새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새롭게 되었다. 내 영이, 내 마음이 기쁨이 되었다라는, 새롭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게 누가 하는 일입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예배드리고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찬양하게 되면 성령께서 여러분의 스피릿, 영을 어떻게 해요? 새롭게 해버려요. 마음을 새롭게 한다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들 안에 늘 성령께 인도함을 받고 어, 인도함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백십사 페이지에 보세요. 백십사 페이지에 보면 자, 내 심령이라고 그랬어요. 로마서 일 장 구 절 내가 시작. 내가 그의 아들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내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여기 심령이라는 것은 영을 말합니다. 영으로, 내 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예, 하나님이 증인이 되신다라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에는 청결한 양심이 나옵니다. 나의 시작, 나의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희를 세요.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는 하나님께. 예, 양심이 청결해야 되는 것이죠. 선한 양심, 청결한 양심, 성경이 이렇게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맨 아래쪽에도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서 찾아간다고 했습니다. 물은 시작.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 예. 양심이 선한 것, 하나님을 향해 찾아가는 양심은 선한 양심이라는 것이죠. 자, 백십오 페이지에 의사결정이 있습니다. 의사결정이라는 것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획 앞에, 어, 하나님의 계획 앞에 내 뜻을 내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이 일이 시작. 이 일이 다 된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로 다녀서 예루살렘 가기를 경영하여 가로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로. 자, 여기 예루살렘에 가기를 경영했다라는 것이 주님께 물어봤다라는 거예요. 예. 주님께 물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예루살렘에 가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예, 물어야 돼요. 그리고 주님의 뜻을 여러분들이 순복하며 갈 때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시는 것이죠. 자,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바울이 시작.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가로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내가 범사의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 내 양심을 따라서, 양심이 깨끗해서 선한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제자들을 찾아 시작. 제자들을 찾아 물물들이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함으로 바울들어 예루살렘. 성령께서 감동을 주세요. 네, 이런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 있죠? 성령께서 감동을 주세요. 내가 이 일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성령께서 감동을 주세요. 또 때로는 마음이 불편해요. 양심이 또 뒤틀려요. 그럴 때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성령께서 감동해 주시면 평안을 주시죠, 여러분들. 그 가운데 기쁨도 주시죠. 확신도 주시죠. 소망도 주세요. 이게 성령께서 감동해서 오는 겁니다. 영의 증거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증거해 주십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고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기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이걸 분별하는 게 너무 중요하죠. 내가 가고자 하는 것, 아시아에 가고자 하는데 예수님이 막아요. 그 다음에 비두기아로 또 가려고 하는데 또 막으세요. 이것이 누구로 인해서라고요? 성령에 의해서, 예수에 의해서 이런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이런 분별력을 갖는 것. 그 말은 바울이 어떻게 해요? 그의 시선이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환경과 상황을 본 거 아니라 예수님께 고정되었기 때문에 그 성령께서 지금 막으시는 것들이, 아, 성령께서 이 길을 가게 하지 않는구나라는 것들을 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백십육 페이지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 좀 쉬겠습니다. 백십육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성령의 강력한 음성이 있습니다. 지극히 시작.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저가 하나님 아버지께 영, 존귀와 영광을 받. 자, 거기다 줘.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 여러분들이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거면 끝이잖아요. 그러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라. 그럼 끝이에요, 여러분. 환경과 상황 모든 문제들 다 끝이 났어요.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인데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겠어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 음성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이 미워하는 자식아, 이 버린 자식아, 내가 너를 저주하느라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자로, 기뻐하는 자로 우리의 귓가에 들려주는 줄 믿습니다. 확신이 들어야 돼요. 자, 사도행전 팔 장 구 절 성령이 시작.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되 병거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아, 성령께서 말씀했어요. 이디오피아의 그 내시 그 가까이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셔요. 마차를 병거를 가까이 대라. 와, 오늘 여러분들의 귓가에 이런 성령의 음성이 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어요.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도 성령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민감하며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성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성령님의 음성만을 듣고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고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말이 아니라 나의 내, 내 속에서 올라오는 저주와 한탄과 한숨의 목소리가 아니라 성령의 음성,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사랑의 음성, 나를 기뻐하는 음성만을 듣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귓가에 성령께서 이 병거로 가까이 나아가라, 이 지역으로 가지 말라, 이곳으로 가라고 하는 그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귓가에도 이런 성령의 음성이 들릴 수 있도록 성령께 의 마음을 문을 열고 갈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갖고 듣고자 하는 귀한 음성들을, 귀한 마음들을, 가난한 심령들을 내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두 번 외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